Found는 분사 구문이야. 발견되어지는 worldwide 전 세계의 highland 고산지대, coastal은 해안, area는 지역. 그러니까 전 세계의 고산지대 해안 지역에서 발견되는 리아스식은 drowned가 뒤에 있는 강의 계곡을 수식해준다. Drowned는 물에 잠긴. 근데 여기 that부터 해서 끝까지가 강의 계곡을 수식해줘. 그러니까 강 계곡을 지금 수식해주는 애가 물에 잠긴 거랑 rising 올라가는 해수면이, flood는 넘쳐나다, 홍수가 나다, existing valley는 존재하는 계곡. 상승하는 해수면이 존재하는 계곡에 물이 넘쳐날 때 만들어지는 물에 잠긴 강의 계곡이다. 뭐가? 리아스식은. 근데 리아스식은 전 세계의 고산지대 해안 지역에서 발견이 된다. Such 그런 해수면의 증가는 지금 리아스식은 지금 어떻게 돼? 물에 잠기는 강의 계곡이야. 그 다음에 해수면이 기존의 계곡에 이렇게 더 물이 많아지니까 그래서 해수면의 그 증가 있잖아. Precipitate는 여기 옆에 보면은 촉진시키다 이렇게 돼 있는데 수동이니까 촉진된다. By는 의해서, 여기 accompanying부터 해서 shift까지가 녹는 빙하를 수식해 준단 말이야. 그러면 accompanying은 또 여기 옆에 보면은 동행하다, 수반하다, 동반하다 이렇게 돼. 지구의 기후 변화에 동반하는 녹는 빙하에 의해서 해수면 증가는 촉진되고 그리고 해수면 증가가 지금 또 마찬가지로 주어야. 언급된다. 뭐로 언급되냐면 estuaric change에서 해면 변동으로 언급된다. 리아스식은 또한 만들어진다. When은 이제 뭐뭐 했을 때 이렇게 돼. 뭐 했을 때냐면 그런 지리적 현상, 침전물의 축적이나 plate tectonics에서 plate tectonics 옆에 보면은 판 구조론. 침전물이야. 흙이나 모래 자갈이 이게 축적되는 거야. 아니면 판 구조론과 같은 지질학적 현상이 cause가 동사, cause A to B는 A가 B 하도록 야기하다. In relation to는 관련해서, 해수면과 관련해서 그런 지질학적 현상, 침전물의 축적이나 판 구조론 같은 것이 땅을 가라앉도록 했을 때 리아스식은 만들어진다. 그런 alteration, alteration은 변화는 그 변화인데 아까 여기서 리아스식은 물이 증가해서 생기는 강의 계곡이라 그랬어. 근데 또 지금 리아스식은 어떻게 되냐면은 리아스식은 또 지금 만들어지는 방법이 지리적 현상들이 땅을 가라앉게 하도록 한단 말이야. 해수면과 관련해서. 그럼 또 그때 리아스식이 일어난단 말이야. 그리고 그런 alternation 변화는 불리운다. 뭐라고 불리운다? 지각균형 변화라고 불리운다. 전형적으로 리아스식은 시작한다. As는 뭐뭐로서 작은 stream 개울이나 좁은 강으로 시작을 해서 그래서 fan out도 옆에 단어 보면은 펼쳐지다, 부채처럼. As는 뭐뭐로서 comparatively에서 상대적으로 커다란 estuary는 후미로서 펼쳐지게 된다. 작게 시작해서 크게 펼쳐진다. It은 가주어야. Common 흔하다. For A to B 의미상 주어야. 리아스식이 not to be framed 만들어지진 않아. By는 의해서 피오르드와 associate 관련된 scenic은 경치 좋은 cliff 절벽으로 만들어지지 않는 것은 꽤 흔하다. 그리고 몇몇 리아스식이야. 예를 들면 델웨어 만과 같은 리아스식은 flat 평평한 marshland는 늪지대를 border 경계로 한다. 리아스식은 또한 distinct 뚜렷하다. 피오르드랑 뚜렷하다, 다르다. In that은 접속사로 뭐뭐라는 점에서 그들 리아스식은 부족하다. 후자의 피오르드의 characteristic 특징이야. 토대의 특징인데 바위, debris는 부스러기, 파편. 입구에 있는 바위 부스러기 파편의 특징적 토대가 부족하다는 점에서 피오르드랑 다르다. 근데 리아스식은 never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흔히 피오르드로서 mislabeled 잘못 불려진다. 잘못 명명된다. 고산지대에서 발견된단 말이야. 해안 지역 전 세계에서 리아스식은 물에 잠긴 강의 계곡으로 늘어나는 해수면이 기존의 계곡에 물이 넘쳐날 때 만들어지는 물에 잠긴 강의 계곡이다. 그런 해수면의 증가는 촉진된다. 녹는 빙하, 지구의 기후 변화가 동반하는 녹는 빙하에 의해서 촉진되고 그리고 언급된다. 해면 변화라고 언급된다. 리아스식은 또한 만들어진다. 그런 지질학적 현상, 침전물의 축적과 판, 구조론과 같은 지질학적 현상이 땅을 해수면과 관련해서 싱크, 가라앉도록 했을 때 만들어진다.
그런 변화는 불린다. 지각균형 변화라고 불리고 전형적으로 리아스식은 작은 개울이야. 좁은 강으로 시작해. 그리고 나서 펼쳐지는 거죠. 상대적으로 비교적으로 큰 estuary로 펼쳐진다. 흔하다. 리아스식은 만들어지진 않죠. 피오르드랑 연관되는 경치 좋은 절벽으로 만들어지지 않는 것은 흔하고 몇몇 리아스식이야. 델웨어 만과 같은 리아스식은 평평한 늪지대를 인접하고 있다. 리아스식은 또한 피오르드랑 다르다, 뚜렷하다. 자, 그들 리아스식은 후자의 피오르드의 characteristic 특징이야. Sill은 토대의 특징. 바위 파편, 바위 부스러기, 입구에 있는 바위 부스러기의 특징적 토대가 lack 부족하다는 in that 점에서 피오르드랑 distinct 뚜렷하다, 다르다. 리아스식은 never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흔히 피오르드로서 잘못 언급된다.